주인공이 이겨서 지금 멀린이랑 같이 온 거 아닌가? 져서 같이 온 건가? 음. 얘 뭐 걷지도 않았잖아. 내일 아침에 가라네요. 음. 루에리도 만났지, 얘. 어제 마지막에 루에리가 얘를 만나러 왔었는데. 음. 음. 얘 꿈에서는 원래 기억이 떠오르는 건가? 일기인가 보다. 헐, 잘 그렸어. 되게 잘 그렸는데? 특징이 있어, 다들. 해적단 삥을 뜯었네. 왜 분위기 이상하냐, 이거? 타르라크? 스승님이다. 근데 스승님 인게임 모델링 좀 너무 멍청하게 나왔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너무 약간 되게 <laughs> 모델링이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얼빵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 약간 만, 이게 뭐라고 만들어야 되지? 이걸 무슨 초등학생이 그려놓은 느낌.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이번 파트부터 기억도 없어지고 나이도 이렇게 어리게 나오는데, 음. 네가 무엇을 위해 드루이드의 길을 걷고 있는지 잊지 말거라. 그걸 길잡이 삼아 움직인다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앞으로 나갈 수 있단다.
음. 절망적인 순간에 너한테 필요한 건 희망이 아니라 의지란다. 올곧은 의지는 너를 진실로 된 길로 이끌어줄 것이다. 넌 그런 말을 입에 담고도 부끄럽지도 않니? 갑자기? 갑자기 왜 디스하지? 할아버지 사라졌어. 어? 마우러스다! 어? 헛된 희망이 나를 움직였다. 똑같은 말을 들으면서도 나는 지키지 못했어. 둘이 뭐가 연관이 있나 근데? 마우러스랑 타르라크랑 뭐가 연관이 있었나? 잠깐만. 굳이 연관이 있다면 아는 여자의, 아는 소꿉친구의 아버지 정도 포지션 아니야? 너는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거냐? 이런 절망적인 순간에서 대체 너는 어떤 의지를 갖고 움직이는 거냐? 근데 둘이 만난 적이 있나 원래? 빨리 도망쳐야 돼. 저 마우러스가 마리 그 나오의 아빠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나오랑 원래 그 전설의 삼용사 그거니까 친구의 아버지 정도긴 한데 둘이 원래 아, 안면을 튼 적이 있었나? 글라스 기분에를 한 방에 무찔 수 있다고? 거짓말 같은데 이건. 힘을 갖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야. 너처럼 큰 잠재력을 가진 아이라면 정말 커다란 힘을 갖는 것도 어렵지 않을 거야. 지투에서 만났나요? 기억이 안 나서. 그러니까 타르라크랑 만나? 아니 타르라크랑 마우러스랑 만났다고? 애초에 그, 시, 그 시절이면은 타르라크는 곰으로 변해가지고 거기 시드네타에 갇혀있잖아. 마우러스가 타르라크를 만나러 오는 게 아니면 애초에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만날 거리가 있다면 지 원 시절 그 옛날에 그 옛날 얘네랑 그 마리랑 뭐 루엘이랑 같이 여행 다니던 그 시절에 만났으면 뭐 그렇겠다 하겠는데 그런 적이 있었나 싶어서요. 음. 넌 그 힘으로 무엇을 했지? 저번 파트에서 얘가 했던지, 어, 루엘이랑 손잡아, 루엘이랑 손잡아가지고 여신이랑 그 뭐야 소울스트림 다 부숴버리려고 했다가 실패해가지고 마하가 소환됐었죠. <laughs> 그러고 이제 마무리 주인공한테 짬시키고. 음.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있어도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너 자신이 그걸 감당하지 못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희생을 요구하게 되지. 그쵸? 루엘이에게 희생을 요구했지, 처음에, 원래는. 갑자기 나몰라 응애 그러고 있네. <laughs> 이러, 이러려고 애로, 애로 만들어놨나? 어, 책임 회피시키려고. 음. 누군가의 큰 욕망 때문에 죄 없이 희생당한 사람들이 오고 있어. 좀비. 마법이 있진 않네요. 디바다. 눈이, 눈이 약간 무섭다, 얘. 일러스트. 약간 그 살인자의 눈 그런 느낌인데. 분위기 때문에 그런가? 있었는데 없었어요? <laughs> 여기서 왜 나가고 싶니? 왜 여기서 나가고 싶니? 뭐야 이거? 공포물이야? 뭐지? 뭐지? 어? 아이바도 알, 알아 얘? 어? 잠깐만. 얘가 아이바를 어떻게 알지 또? 어? <laughs> 아이바를 어떻게 알아? 아이바 걔거든요. 그 연금술사 파트에 나왔던 그 바가지 머리의 엔피씨인데 얘는 어떻게 알아? 수녀님 보고 싶다. <laughs> 어린 놈이 빠져가지고. 옛날에 자기가 찬 여자잖아 이거. 자기는 사랑 따위 안 한다 뭐 그러면서. <laughs> 왜 저를 버리셨죠? 헐 뭐야 얼굴. 얼굴 뭐야? <laughs> 왜 갑자기 게임 장르가 변한 느낌이지? 왜 크리스텔 얼굴로 장난을 쳐? 돌아왔다. 멀린과 대화. 이만 자러 간다.
얘 사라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타르라크가 사라져가지고 찾으러 가는 느낌일 것 같은데? 그치? 꼬맹이 봤어? 어. 꼬맹이가 또 없어졌어. 음. 어디로 갔을까? 그림 일기가 바뀌었어. 뭐지? 음. 유적에 물이 찬다고? 여기서 말한 유적이 그거겠죠? 그 반으로 앞에 있는 드래곤 그 캐고 있는 석상. 온천을 발굴한 거 아닐까요? 뭐 옛날 게임이니 뭐 그 정도의 차이는 이해해줘야겠죠. 우리도 가보자, 유적지로. 어. 응, 여기지. 미션 진행? 너 때문에 드래곤의 사랑니가 부러졌어. <laughs> 이게 뭐야? 근데 왜 얘한테 돈을 내야 돼? 음. 사기꾼이네. 사람은 좀 더 비싸. 얼마? 음. 일곱 살 이하는 추가 요금이 있어. 뭐지? 오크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여기 이 지역에 어 뭔가 몹이라고 하면 오크 나오잖아 원래. 좀 센 몹은 있어서는 안 될 존재. 뭐야? 오크가 아니네? 진짜 드래곤이네? 뭐야? 웬 드래곤?
안 보여. 뭐지? 다행히 약하네요. 뭐야 이거. 아 그래, 오케이. 이러면 어쩔 건데. 어? 왜 안 달어? 왜 안 달어 너? 너 이씨 뭐야 이거. 달긴 하는 것 같은데 피가? 저번에 그 마하 때처럼 그거 아니야? 그 피가 일씩 다는데 경험치도 안 줘 근데. 뭐야 이거. <laughs> 뭐지 방금? 딜 안 박혀. 화살이 안 써져. 뭐야 이거. 화살이 안 들어가는데? 어. 렉이야 버그야 뭐야. 된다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가? 아까 메테오는 그건가 본데, 그 얘가 무적인 딱 그 구간에 내가 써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갔었나? 아, 크루메나? 어, 이름 들어봤는데. 크루메나? 시간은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지. 우리는 결국 다시 보게 될 거야. 크루메나? 음. 꼬맹이를 찾아줄게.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을까요? 얘가 강하다는 걸 눈으로 보니까 약간 쫄았나? <laughs> 아. 경험치를 얼마 안 줘. 하부항구의 treasure hunter 만나기.
이쪽인데? 아, 배를 타고 떠난 거야, 꼬맹이가? 아, 그러면, 어, 좀 납득이다. 어, 벨바스트로 갔나 보구나. 음. 켈라로 갔다고? 벨바스트가 아니라? 글쎄요, 그것까진 잘 모르겠네. 드래곤 유적지에서 그 유적지에 있던 드래곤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원래 거기에 봉인돼 있던 거 아닌가? 음. 여기까지 정보를 준 것만으로도 십만 골드야. 어. 골드 계속 올라가네. 어린애 머리카락 같은데 그 꼬맹이가 없어도 상관없는 거면 태워버리고. <laughs> 스승님. 내가 돈 없는데. <laughs> 음. 근데 능력에 비해서는 돈은 많이 없다, 얘는. 저 정도 실력의 대마법사면은 돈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토벌 의뢰 같은 것만 해도. 음. 금방 만났네요. 어. 올 줄 알고 있었네요. 꼬맹이 하나 못 봤나요? 음. <laughs> 영감님이야? 사라진 꼬맹이를 하나 찾고 있어요. 대략 여섯 살 정도 되는 아이, 본 적이 없나요? 검은 옷을 입은 일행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역시 루엘인가? 금발에 붉은 눈의 꼬마, 옆에는 검은 옷. 음. 금발에 붉은 눈에도 검은 옷에도 좋은 추억이 있지 않아서. 어? 검은 옷을 입은 일행들이라고 하니 얼마 전 투파이 녀석이 낯선 무리를 봤다고 말한 것이 기억나는군. 어? 샤말라다.
밀리야, 어. 아직 안 깨어났어. 위쪽으로 갈 거면 함께 가지. 느낌이 좋지 않아. 큰일 나나 본데. 뭐지? 뭐야? 뭐 둘이 뭐 배다른 형제 뭐 그런 거야? 뭐야? 둘이 뭐야? <laughs> 투피야 투파와? 얘 그 족제비 그거 아니야? 무슨 아, 족제비 주인이구나. 족제비 이름은 루아이구나. <laughs> 검은 사람을 보았어. 음. 우는 아이도 봤다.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까만 사람들. 이상하고 무서웠다. 곰도 아니고 늑대도 아니고 처음 맡는 냄새. 음. 가보고 싶다. 거기는 아무나 못 가는 곳. 아저씨는 갈 수 있잖아. 어디지? 성지. 음. 얘도 모르나 보구나. 너희도 데려가잖아. 음. 왜 그러지? 가는 김에 밀리아도 만나겠는데? 애초에 밀리아를 노리고 간 거 아니야? 그 루엘이랑? 아, 도착했네 벌써? 투파이아, 어, 밀리아다. 복잡 미묘한 표정을 갖고 있다. 뭐야? 투파이아 대화인데? 어, 아쿨가, 아 뭐야, 아쿨가 대화야 여기는? 지금 만드는 가면이 완성되기 전까지 눈을 떠야 할 텐데. 뭐야?
여신들이 영혼의 자리를 잃을 것이다. 핀디아스의 운명은 끝나지 않았다. 잠들어 있던 그들이 깨어나면 모두가 자취를 감추리라. 무슨 일이야? 아니 여기선 투피어, 여기 투피어와 대화하기인데, 아 여기 또 멀, 여긴 멀리는구나. 어. 위험한 물건을 가지고 있다고? 저 책? 그래도 순순히 주네요. 읽을 수가 없어. <laughs> 나는 책을 읽을 수 있는데 이 책은 읽을 수가 없어. 이건 읽고 싶어도 읽을 수가 없지. 내 말을 잘 듣게. 일단 이 성지 안에서는 절대 책을 열지 말게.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지. 느낌이 안 좋아. 음. 결혼해? 농담인가? 뭐지? 준비를 한다? 뭐? 마지막 인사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만. 뭔가 큰 게 오긴 오나 보다, 분위기가. 음. 하늘을 나는 공, 뜨거운 물이 나오는 곳에 대해 얘기를 했다는군. 음? 거기가 향한 방향이 북쪽이라고 하니 검은 옷 무리와 꼬맹이는 열기구를 타고 자르딘 온천으로 향한 것 같아. 자르딘 온천? 야, 진짜 멀리도 갔다. 그 잠깐 사이에 벌써 우리가 뒤지지 않는 쪽은 저거밖에 없어. 어. 이 근처가 틀림없어. 급류가 심해서 배는 가라앉고 말 거야. 어. 열기구를 타고 건너가자고. 하나에 십만 골드 쳐줄게. 어, 비싸네.
발화석을 모은다. 뭐야? 쟤네들이야? 어, 드디어 이제 시야까지 왔네요. 뭐지? 열기구를 놓치지 말고 열기구를 따라잡자? 어디 있는데? 어, 미니게임. 발리스타를 쏘라는데? 야, 이 열기구 되게 위험하다, 뭔가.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저건? 앞쪽에 와이번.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지금 맞게 하는 거겠지? 납치된 열기구래. 어디? 저기 있다. 저것도 쏴야 되는 거 아니야? 열기구 쏘는 거 맞지, 이거? 됐다. 야, 이거 잘못하면 못, 했겠, 못 했겠을 것 같은데, 지금? 당황해서 말도 잘 안 나오네. 그냥 저것만 죽자 쏘니까 그나마 됐지. 잠깐 삐끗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뭐야? 이프리트인가 설마? 뭔데 이프리트까지 소환해, 쟤는? 얘 아니야. 음. 저거라. 미묘한데 잠깐만. 마나가 부족하다고?
딜이 들어가나? 진짜 저거 이프리트면, 아, 다 죽었다 했는데 피가 얼마 없네요, 이제. 끝? 메테오 쓸걸. <laughs> 이번 파트가 되게 길었다. 드디어 납치된 애 찾은 거야? 딱 여기까지네요. 시간상. 어. 오늘은 원래는 좀 빠르면 오늘 이거 드라마 파트 다 할 줄 알았는데 이거 여기 파트가 되게 길었어요. 추적 파트. 그치. 흑서가 이거네. 그 트레저 헌터가 들고 다니는 책. 음. 오케이. 그러면 우선 오늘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죠.